오. <laughs> 너무 먹고 싶어, 이름아? 맛있을 것 같아? 초콜릿? 응.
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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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자호!
<laughs>
김자호! 우와! 와, 침 떨어지네.
비행기! <laughs> 연료가 샜다 샜어. <laughs> 마.
찌리해서 먹자.
웃어봐봐. 이빨 난 거 보여줘봐. 여. 아! 웃어봐. 이빨 보이네, 밑에 이빨. 위에 이빨도 보여줘.
닭다리 작았다.
안 해? <laughs> 손이 너무 애절해. 만지고 싶어?
어쩔 수 없대. 한 다리만 보이냐?
다섯 시 이십 분. 장이름이가 잠을 안 잔 지 다섯 시간이 넘었어. 피곤하신가요? 지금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장이름이 안 피곤하신가요? 안 피곤한가요? 다크서클 아닌가요, 지금? <laughs> 무슨 애기가 다크서클 있어. 어? 여기 뭐야, 여기. 왕 짜증내고 있어요? 졸려? 짜증나요. 결국 잠 못 이기고 잡니다. 꽁아, 왜 이렇게 애매하게 있어? 닭백숙 마냥? 응? 응? 뭐 엎드린 거야? 앉아있는 거야? 어?
Wisest of the trolls. The heart was another matter.
이름이가 티비 틀었어? 어?
Grandpotty warned the king and queen that Elsa's power tried to ignore her powers.
티비 틀었어? <laughs> 리모컨에 더 관심이 많네.
But it is very hard to ignore a part of yourself.
이름이, 루미야, 어? 낮잠 안 자고 한 시간 동안 울고불고 하더니만은 맘마였어? 배가 고픈 거였어? 아주 그냥 맵다 매워. 어? 갑자기 이렇게 빨리 배가 고팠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 이루미는 이렇게 놀고 있고요. 가그! 완전 잘 놀고 있어요.
저는 이유식 태행기를 받고 초기 이유식부터 다시 진행하려고 단호박이랑 소고기랑 넣고 끓이고 있어요. 다시 초기 그릇을 꺼내서 조금씩 줘볼 생각입니다. 과연 안 토하고 잘 먹을지. 소아과에서는 한 이십 분 이상 오래 끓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오래 뭉근하게 좀 끓여보고 있습니다. 이러면 효과가 좀 있기를. 하다 보니까 물개 여러 번 저었더니 육십씩 네 개나 나와버렸어요. 이름이 이유식 초기부터 시작하는데 물 먹으면서 속을 조금 달래봐요. 응? <laughs> 머리 좀 봐. 머리 좀 길렀다고. 머리가 뻗치네. 타. 구역질 안 나와요? 엄마가 이렇게 다시 해줄게. 에헤이, 에헤이. <laughs> 아. 또 손. 음, 다 먹었다. 물을 엄청나게 먹는데? 조심하세요. 많이 컸어. 이유식 먹고 분유 보충. 이제 이름이 혼자서도 잡고 잘 먹네. 약간 기특해라. <laughs> 내내 성질 내다가. 아이, 멍청한 로봇 청소기. 아, 몇십 분째 지금 자리를 못 찾고 있어, 충전기 자리를. 한 걸음 뒤에 항상 충전기 저기 있잖아. 어디 가니? <laughs> 어디 가? 아.
장 이름이 산타. 이름이 산타. 응? 발짝짝짝 잘하네. <laughs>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응? 짝짝꿍.
박새끼, 으치, 으치. 박새끼, 으이게, 박새끼,
쿵땡이 봐, 쿵땡이.
박새끼,
쿵땡이.
박새끼,
언제 쓸래 이름아? <laughs> 다리가 숭구리당당 숭당당이야?
박새끼.
<laughs> 먹고 싶지.
음,
나는 못 먹어요 이름이는. 응?
음?
배가 고팠으면, 그러니까 배가 고팠으면 성질 냈을 텐데.
너무 차? 네가 먹기에 너무 차.